마지막 경기입니다. 저는 엠즈를 씁니다. 옆에 어둠의 늑대님이 파밍하네요. 아이엠 타노스가 싸우고 있네요. 여기에는 모티스가 AI와 싸우고 있습니다. 후계자가 파워큐브를 먹네요. 어둠의 늑대와 제가 싸우고 있는데 밑에서 AI가 방해를 하네요. 제가 늑대를 죽였습니다. 후계자님, 제가 파워큐브를 못 먹게 하고 있는데 결국 먹고 마네요. 타노스님이 저기 수풀에 숨어있네요. 모티스 적을 찾고 있네요. 그러나 여기에는 아무도 없다는 사실. 타노스님 위로 이동하네요. 후계자님 죽이고 제가 파워큐브 맛있게 먹겠습니다. 생존자 3명 다 보이네요. 제가 아이엠 타노스를 괴롭히겠습니다. 오, 모티스가 타노스를 죽이네요. 모티스 승!